2017년 4월 21일 중국 하늘에 괴이한 현상을 각국 뉴스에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하늘에선 언젠가부터 이상한 현상이 종종 목격되곤 하는데 바로 하늘 위에 떠다내는 거대한 도시입니다. 이 신비한 현상은 지난 6년 동안 5번 이상 발생했다고 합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5번 이상 카메라로 촬영된 실제로 떠다내는 도시의 영상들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많은 음모론자들은 중국 당국에서 개발한 홀로그램, 일명 블루빔 프로젝트라고 말하고 있고 또 다른 음모론자들은 나사에서 개발한 홀로그램이나 텔레파시, 시뮬레이션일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애는 이것은 지구를 침공하는 외계인 도시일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미지의 세계에서 온 외계인의 침공일까요? 아니면 그저 과학적인 현상 중 하나인 신기루일까요? 지금까지 밝혀진 정확한 이론이나 현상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신기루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는데 신기루는 불안정한 대기층에서 빛이 굴절하면서 생기는 현상으로 바닥과 대기 온도체가 큰 사막이나 바다에서 주로 나타나는 현상이지만 뿌옇게 안개가 생기거나 구름이 많을 경우 도심에서도 빛의 굴절 때문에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2016년 9월 프랑스 파리 외곽의 하늘 영상입니다. 우연히 멋진 하늘을 촬영하기 위해 카메라를 켰다가 UFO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화면을 자세히 보면 원반 모양의 물체가 구름 저편에서 천천히 움직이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헬리콥터인 줄로 알았는데 확대해 보고 그것이 UFO라는 것을 확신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접시 모양의 UFO로 구름 속에서 움직이고 있고 영상을 확대하면 비행접시가 빛에 의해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음을 알수 있습니다. 이제 보실 영상은 전 세계에서 감지된 엄청나게 큰 공포스러운 소리인데 과학적으로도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영상입니다. 지구 전체에서 들리는 듯한 엄청난 소리에 일부 전문가들은 지진일 수 있다고 하는데, 하지만 지진은 그 어디에서도 발생하지 않았고 한 곳에서 나는 소리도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There's been a lot of buzz over the last few weeks about strange sounds being heard in the atmosphere. People around the world and here at home have reported hearing some bizarre noises. t h e a d a loud boom. coming from the skies last night. Heard and felt a loud noise around 12:30 Central Time this afternoon. The area has been plagued by loud booming sounds. Problem is, no one knows where the sound is coming from. I'm going to try and describe it for everyone here, okay? <laughs> if you took a whale's mating call, added a fifth grader learning to play French horn, and threw in some cheese ball ghost sound effects from a haunted house, that would be like the noise that a lot of people woke up to in St. Paul this morning. <laughs> 같은 시간 전 세계에서 들렸던 공포스러운 소리인데 마치 영화에 나오는 거대한 괴물 소리 같기도 하고 아니면 외계 행성에서 온 거대 비행선 소리였을까요? 여전히 그 궁금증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2009년 12월 9일 노르웨이 하늘에서 촬영된 일출 전 생긴 이상한 빛이 나온 나선형의 의문의 빛 영상입니다. 원래 노르웨이 하늘에선 아름답고 황홀한 오로라 현상이 발생하지만 지금의 빛은 그런 오로라 현상이 아닌 것이죠. 이번에 발생한 현상은 지금껏 보지도 듣지도 못한 현상입니다. 과연 무슨 현상일까요? 사람들은 이 현상을 보고 도저히 말을 잇지 못했고 이상한 빔 형태로 갑자기 나타난 빛이 블랙홀처럼 빙글빙글 돌면서 회전한 것이죠. 스타 가이저스는 손에 큰미스터리가 있습니다. 노르웨이에 갑자기 나타난 거대한 빛의 나선형 구름. 노르웨이들은 월요일 아침 일찍 화한 빛의 공연을 보고 즉시 혀가 끄덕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두는 하늘에 나타난 거대한 파란 핀휠만들었습니다 상화는 너무나 다른 형태의 현상으로 과학적으로 도저히 설명이 되지 않는데 이 신비한 나선형의 블루라이트 쇼를 러시아에서 쏜 로켓 테스트라고도 하고 거대한 파란 바람개비 쇼라고도 하는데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곳은 한 대형 할인마트 같은데. CCTV가 매장 구석구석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검은색 후드를 입은 주인공이 걸어가는데 앞쪽에서 어린아이가 앉아 물건을 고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순간 카트가 어린아이 쪽으로 오자 검은색 후드를 입은 주인공이 초능력일까요? 손을 써서 아이에게 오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슈퍼 초능력자일까요? 아니면 슈퍼 조작의 대가일까요? 그저 평온하고 한가한 사무실 전경입니다. 그런데 남자가 손을 빼자마자 바로 터져버리는 휴대폰 말로만 듣던 배터리 폭발 사고입니다. 이번엔 길을 걸어가다가 폭발로 옷에 불이 붙어버리고 자동차 버스 안에서도 순간 폭발 아찔하고 위험천만해 보이는 순간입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 문제일까요? 휴대폰이 열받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겠습니다. 순간 잘못하면 화재 사고나 심하면 목숨까지도 위험할 수 있으니 말이죠. 1943년 만들어져 제2차 세계 대전 당시 맹활에 겪던 USS 렉싱턴 항공모함 현재 이곳엔 미스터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It just started shaking violently. I mean, someone had taken that doorknob and was just pulling on that door, making a ton of noise. I grabbed the doorknob and I opened the door and there was no one there. Now I see this guy in his uniform go across the passage right here, run i through the wall. 아벨 모랄레스 가족도 코퍼스 박물관을 방문했다 이상한 일들을 겪었습니다. 전쟁 때 죽은 선원들의 유령일까요? 일본의 한 게임 크리에이터가 지포라이터에 부시도를 갈아놓고 있습니다. 아마 부싯돌이 다 다른 것 같은데 새 것으로 교체하는 모양입니다. 곧이어 부싯돌의 성능 테스트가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그만 라이터에 묻어 있었던 휘발유로 불이 붙어 버렸습니다. 그는 라이터에 정신이 팔려. 심히 살아있는 불을 휴지로 가득 찬 쓰레기 봉지 속으로 넣어버리고 그 봉지에 불이 옮겨붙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실수로 엄청난 재앙이 다가오는 줄 그는 모르고 있습니다. 뒤늦게 감지하고 물을 부어보지만 물이 별로 없습니다. 채팅창에서는 이미 난리가 났고 불을 빨리 꺼야 한다고 아우성치지만 우리의 주인공 낙가무라는 뭔가 천하태평인 것 같습니다. 매우 여유롭고 평온합니다. 한순간에 잘못된 상황 판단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낯가무라는 보여줄 것입니다. 불을 그냥 태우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화가 나는 상황입니다. 물길은 점점 더 커져 갑니다. 물을 받으러 갔나요? 물을 사러 갔나요? 왜 그는 오지 않을까요? 정말 답답한 상황의 연속입니다. 마침내 그가 돌아오고 물을 한 모금 받아왔습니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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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와중에도 컴퓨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방안에 연기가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무사히 불을 꺾길 바랍니다 이상한 소음이 발생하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마침내 경찰은 도착했고 지하실로 들어갔습니다 그 당시 상황이 경찰 카메라엔 잘 촬영됐습니다 그런데 Uh yeah, I think I think there's somebody in my house right now. Uh we're gonna dispatch an officer right, right now. Can you tell me what happened? What happened was I was hearing some strange noises coming from my basement.